네, 처음에 차량은 이제 모하비 차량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.
네, 이 차량이죠.
네, 바로 뒤에 있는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하비 더 마스터 이제 삼 점 영 디젤 사륜 마스터즈 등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이십이 년식의 주행거리는 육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성능상에는 이제 무사고 차량이고요. 뭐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썬루프 하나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외관으로 봤을 때 이제 스노우 화이트 펄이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화이트 펄의 썬루프, 아, 기가 막힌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정통 오프로드 차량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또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찾으시는 분들은 계속 찾으시더라고요.
꾸준히 모하비만 타고 다니시더라고요.
네.
네.
그러니까요. 그래서 수요가 좀 꾸준히 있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 요즘에 안 나오죠. 네.
네, 요즘 매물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주행거리가 지금 육만 이천 킬로미터대 되는 차량이고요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과 뒤 모두 다 오 밀리미터 이상 잘 남아 있어서 타이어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엔진 미션 보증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년 팔월 삼십일까지 약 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남아 있으니까요. 이게 또 고가의 powertrain이라서 보증에 대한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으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하루 뒤에서 이천이십육 년이거든요. 이제 이십칠 년까지 보증이 <laughs> 남아 있으니까 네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맞-, 아, 네.
자, 요거 썬루프 들어가 있는 거 한번 보여주시고요. 외관 컬러도 한번 쫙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요게 또 썬루프가 사십만 원 들어가 있는 거고 스노우 화이트 펄도 선호도가 높은 컬러 중에 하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.
거기다가 좀 이따 이제 보여드릴 이제 실내 또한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자, 잠시만요. 제가 문 열어드릴게요.
어때요? 외관 보여드리는데 제가 너무 빨랐나요?
어, 아닙니다. 이제 안에 이쪽으로 보실래요?
<laughs>
저쪽으로 보실래요? 네, 좋습니다. 안에 브라운 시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안에 이렇게 시트 보시면은 상태는 지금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설명도 좀 해주실까요? <laughs>
아, 예. 어, 안에 있는 브라운 시트, 흰색의 브라운 시트는 이제 좀 인기 많은 색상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마스터즈 등급 자체가 이제 그 상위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까 운행상에 필요한 이제 뭐 편의성인 옵션들이 이제 충분히 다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앞에 보면 이제 당연하게 이제 앞좌석 통풍, 열선, smart cruise control, 뭐 열선 핸들, 뭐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즘 겨울철이잖아요.
네.
또 열선 핸들 없으면 좀 아쉽거든요, 차량이.
아, 그렇죠. 네.
예, 아침마다 이제 출근하시거나 운전대를 잡으신 분들이 아, 너무 추워요.
네. 맞아요.
운전석이 너무 춥습니다.
네.
그런 것까지 다.
운전석도 춥고 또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히터를 잘 안 틀어요.
네.
왜냐면은 이제 히터를 틀면은 피부가 건조해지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왜 안 찍어주시죠?
<laughs> 피부를 잘 유지하시려면 히터는 조금 지양하시는 게 피부에는 좋습니다. 춥긴 하겠지만. 그럴 때 저는 이제 엉뜨랑 그리고 이제 열선, 핸들 열선 이렇게 틀고 다니거든요. 네.
아, 그런 비법이 있었군요. 예, 아, 어쩐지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안에 시트 이렇게 보시면 지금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무사고 차량에다가 또 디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리도 용이하다라고 보실 수 있고, 이 차 자체가 frame body의 사륜이잖아요. 그래서 오프로드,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일월, 이월 눈이 많이 내릴 텐데 이렇게 눈이 내리는 길에도 크게 걱정 없이 다니실 수 있는 차량이다. 그리고 여기 옆에 사이드 스텝도 잘 들어있는 거 확인시켜 드렸습니다.
묵직하다는 차량이죠.
네. 음.
운전하면서도 묵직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이에요.
네.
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겨울철에 훨씬 더 용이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